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홀리. 가운데 딱 뜨네, 이게? 경기관총밖에 안 나온다고? 왜? 나 경기관총 잘 못 쓰는디. 근데 여기 가는 거 맞냐? 다 죽을 것 같은데? 오, 발소리. 각은 그래도 가볍지 않을까 그런 생각인데. 에미사구로 다 갈아버려야 돼?
스페셜하구만 이거.
옥상에 있는데 여기? 집 옥상에.
아, 어, 어이구. 닭 발소리가 이렇게 큰, 이렇게나 크네. 어우! 못생! 그렇게 못생겼네. 근데 제 옥상에 있는 얘는 왜 죽음? 뭐하세요? 제가 만만해? 내가 만만해? 응? 내가 만만하냐고.
왜 이러는 걸까요?
나갔네. 발소리 엄청 크게 들린다. 한번 닭을 쏴볼까? 어, 왼쪽에 닭 놀라는 거. 어우, 좀, 어우, 왜 저래.
놀랬어?
좀, 징그러운 감이 없지 않아. 어, 살려줘! <laughs> 아니, 몸, 아니, 몸은 이렇게 큰데, 어, 똥, 똥 나오네. 아니, 몸은 이렇게 큰데, 소리가 왜 저러?
팔십 언덕.
어, 죽을 것 같아. 뭐야, 아우, 아우. 잠깐만, 내가 방금 뭘 들은 거지? 내가 방금 들으면 안 될 걸 들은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어깨 살림. 하! 죽여! 죽여! 나이스! 우리 꼭꼭이 아주 잘했어요. 오, 오, 우리 꼭꼭이? 꼭꼭아?
아이고, 우리 꼬꼬기 일 많이. 꼬꼬가 나한텐 쏘면 안 된다. 꼬꼬, 꼬꼬가? 꼬꼬가, 어, 깜짝이야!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어, 쟤, 어, 어, 더러. 아이고, 그렇게 쏘시면 어떡해요. 알아버리기. 이름? 꼬꼬기잖아. 우리 꼬꼬기. 뭐야. 우리 꼬꼬기 화났죠요. 아이고, 저거 저거 암살 각인디? 우리 꼬꼬기 가라! 죽여, 꼬꼬가! 어디인지 모르네? 그렇지, 꼬꼬가 죽여! 내가 도와줄게! 꼬꼬가 그렇지, 나이스! 에미사고 두 개? 어, 근데 사 번 왜 죽음? 근데 이미 늦었다. 자기장이 오고 있다. 근데 에미, 나한테 오는 거 아니겠지? 아니, 발소리가 너무 크다. 아이고, 거기서 쏘시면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왜 안 죽냐고. 와, 이거 어려운데?